11번 수직선 위의 두 점 AB에 대하여 선분 AB를 2대 3으로 내분하는 점 P의 좌표는, 자, 내분점이네요. 제가 공식 알려드렸죠. 내분점은 더하고 외분점은 빼고, 내분점이기 때문에 더하기 하시면 되세요. 내분점, 내분하는 점. 자, 하시면 2대 3으로 내분한다고 했으니까 분수로 가시고 2, 3, 2, 3. 그리고 내분점은 더하기니까 더하기 되셨죠? 그 다음에 자, A가 앞에 있고 얘가 뒤에 있잖아요. 뒤에 있는 애를 앞에다 곱하고, 공식이세요 이거. 앞에 있는 애는 뒤에다 곱한다. 자, 계산을 하면 요거는 2, 6, 10이죠. 12. 그리고 얘 계산하면 3, 1은 3이잖아요. 자, 둘이 더하시면 2 더하기 3은 5, 그리고 12 더하기 3. 따라서 5분의 15. 약분을 슥슥 하면 5, 1은 5, 5, 3, 15. 따라서 1분의 3은 그냥 3이라고 부르셔도 되죠. 답은 1번이 됩니다. 잘하셨습니다. 12번 직선 y는 x-3에 평행하고 평행의 동그라미 점 0,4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평행하다는 것은 뭐가 같다고 했죠? 제가 기울기가 같다. 평행하다는 것은 기울기가 같다. 자, 기울기가 같다는 것은 기울기는 x 앞에 있는 숫자를 말해요. 여기 보면 여기 x 앞에 있는 숫자 플러스 1이 숨어 있죠? 네. 그래서 여기 문제에서 플러스 1인 걸 찾으시면 돼요. 여기는 마이너스 1이라고 적혀져 있잖아요. 아니네요. 여기도 마이너스 1이라고 적혀져 있으니까 아니에요. 그럼 플러스 1이라고 되어 있는 건 3번과 4번이죠. x 앞에 플러스 1이라고 적혀져 있죠. 그리고 뒤에 0,4를 지나니까 4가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는 2라고 적혀져 있으니까 얘는 아닙니다. 답은 4라고 적혀져 있는, 4라고 적혀져 있잖아요. 4라고 적혀져 있는 답은 4번이 됩니다.
잘하셨습니다. 13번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2,2이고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은, 자, 제가 원의 방정식에서 중요한 게 뭐야 이러면 무조건 중심의 좌표예요. 중심의 좌표랑 반지름이 굉장히 중요한데 중심의 좌표가 나와 있죠? 여기 중심의 좌표, 중심이라고 보이시잖아요. 중심의 좌표가 나와 있어요. 이렇게. 자, 식으로 들어갈 때는 반대부호로 들어갑니다. 꼭. 요 앞에는 x자리고 뒤에는 y자리예요. 앞에는 반드시 마이너스 2는 앞가 x자리고 2가 y자리인데 식으로 들어갈 때는 꼭 반대부호. 그래서 마이너스 2가 있는 건 플러스 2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x 플러스 2의 제곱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찾으시고 더하기 이게 플러스 2잖아요. y자리기 때문에 y 반대부호 플러스 2의 반대부호는 마이너스가 됩니다. 마이너스 2의 제곱 이렇게 된 식을 찾으시는 거예요. 마이너스 2는 플러스 2로 이렇게 플러스 2는 마이너스 2로 이렇게 찾으시면 답은 자, 2번이 되네요. 플러스 2 들어간 거 그리고 마이너스 2 들어간 거. 어차피 뒤에 있는 4는 다 똑같으니까 굳이 신경 쓰실 필요는 없어요. 답은 2번이 됩니다. 꼭 기억하세요. 중심의 좌표가 식으로 들어갈 때는 반대부호로 들어간다. 잘하셨습니다. 14번 좌표평면 위의 두 점 3, 마이너스 1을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했어. 이때 점의 좌표는 물어봤는데요. 대칭 이동이라고 하는 건 접었어 라는 뜻이에요. 원점에 대하여 접었어. 그럼 원점이 어디냐면 바로 여기죠. 여기가 원점이에요. 이 점을 물감을 쭉 떨어뜨리고 여기를 향해 접으면 이 점은 반드시 1이 갑니다. 이 점의 좌표를 묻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요쪽을 이렇게 물어보시면 당연히 이게 3이니까 그만큼 갔으니까 이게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그리고 이게 마이너스 2니까 요만큼 갔으니까 플러스 2가 돼서 여기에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3과 플러스 2가 만나 요 점의 좌표를 구하시면 되는데요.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건 다시 말하면 답은 1번이 돼요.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면 제가 공식을 알려드릴 때 부호가 둘 다 바뀐다. 부호가 둘 다 바뀐다. 외우라고 했어요. 그쵸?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면 부호가 둘 다 바뀌어요. 예, 요게 플러스 3이잖아요. 여기에 부호는 마이너스 3으로 바뀌는 거고 마이너스 2는 플러스 2로 바뀌게 돼서 답은 1번이 됩니다. 외우세요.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면 부호가 둘 다 바뀐다. 잘하셨습니다. 15번 두 집합 A의 원소는 1, 2, 3, 4. 집합 B의 원소는 3, 4에 대하여 A에서 B를 뺀 거래요. 집합 A에서 집합 B를 빼면 자, 기준이 A입니다. A에서 보세요. 그리고 A에서 B가 가지고 있는 걸 빼시는 거예요. 근데 B가 3, 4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3하고 4를 빼세요. 그럼 남은 건 뭐가 남아요? 1, 2가 남네요. 답은 2번이 됩니다. 잘하셨습니다. 16번 전체 집합 U는 9 이하의 자연수래요. 그러면 9 이하의 자연수 이렇게 조건제시법으로 나와 있으면 반드시 원소나열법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9 이하라고 하는 건 9부터 밑으로잖아요. 근데 자연수는 1부터예요. 그래서 1, 2, 3, 4, 5, 6, 7, 8, 9까지가 9 이하의 자연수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구하셔 놓고 나서 자, 여기 네모 박스를 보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니까 x는 3의 배수야. 그러면 여기서 3의 배수를 제가 골라보면 3, 30 커지는 거잖아요. 6, 9. 그래서 3의 배수는 3, 6, 9가 되네요. 답은 2번이 됩니다. 잘 하셨습니다. 17번 두 함수 x에서 y로 연결시켜주는 애가 f야. 그 다음 또 y에서 z로 연결시켜주는 애가 g야. 이건 이거 설명이 나와 있는 거고요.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바로 여기 합성함수 요 부분이잖아요. 제가 얘를 읽을 때는 반드시 뒤에서부터 읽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해석하실 때 반드시 뒤에서부터 읽으셔야 돼요. 이렇게 읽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읽으세요. 2가 F에 의해서 화살을 쏘면 누가 맞아? 그러면 요 2가 여기 2가 보이시죠? 그 2가 F에 의해서 F가 여기 있잖아요. 화살을 쭉 쏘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누가 맞아요? 예, C가 맞았어요. C가.
C가 맞죠? 다시 그러니까 다시 여기는 연달아 동그라미 보이시잖아요. 얘는 연달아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연달아. 다시 C가 G에 의해서 화살을 쏘면 누가 맞아? 이렇게 나와 있네요. E가 F에 의해서 화살을 쐈더니 C가 맞고 다시 그 C가 연달아 G에 의해서 화살을 쏘면 누가 맞아? 쭉 가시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5가 맞네요. 최종적으로 답은 1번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읽으실 때는 반드시 합성함수는 뒤에서부터 읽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서부터 이렇게 읽으세요. 이렇게. 그래서 E가 F에서 화살을 쏘면 누가 맞아? C가 맞아. 다시 계속 가시는 거예요. 얘가 C가 맞는데 다시 C가 G에 의하여, 여기 G 보이시죠? G에 의하여 화살을 쏘면 누가 맞아? 5가 맞네요. 잘하셨습니다. 18번 유리함수 y는 x-2분의 1 더하기 3의 그래프는 유리함수 y는 x분의 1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여기 x축의 방향으로 a만큼이라고 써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바로 얘가 0 되는 x값으로 그만큼 추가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x축으로 얼만큼 가서 얘가 0 되는 x값이 2잖아요. 얘가 0이 되려면 x에다 2 대입하시면 되잖아요. 바로 a가 x가 2만큼 갔어. 그래서 a는 이만큼 갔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y축으로는 얼만큼 간 거야? 그러면 이게 y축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y축으로는 3만큼 갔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두 개를 더해 b가 3만큼 갔어. 두 개를 더하라고 하니까 a 더하기 b 값은 5가 됩니다. 답은 3번이 되세요. 그래서 여기서 주의할 점은 가만히 보시면 요게 바로 x축으로 이동한 걸 x축의 방향으로 이동한 걸 말하는데 얘가 0이 되는 그 값으로 이동한 거예요. 따라서 당연히 2가 되겠고요. 얘는 그대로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잘 하셨습니다. 19번 그림과 같이 입체도형을 그린 4개의 포스터가 있다. 이 중에서 서로 다른 2개의 포스터를 택하여 출입문의 상단과 하단에 각각 붙이는 경우의 수는, 자, 그림이 4개가 있어요. 이렇게 하나, 둘, 셋, 4개. 이 4개 중에 하나를 상단에 붙여야 되잖아요. 그럼 4개 중에 하나 붙여요. 원뿔을 붙였다고 가정하면 나머지가 3개가 남지요. 그 3개를 하단에 3개 중에 하나를 또 뽑아서 하단에 붙이면 되니까 3개 중에 하나 뽑으시면 되세요. 반드시 둘이 곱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4, 3, 12. 답은 1번이 되세요. 잘하셨습니다.
20번. 그림과 같이 네 종류의 수학 수행과제가 있다. 이 중에서 서로 다른 세 종류의 수학 수행 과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는, 자, 얘는 조합 문제예요. 그래서 조합을 풀 때는 4개 중에 4종류 중에 3개 종류를 선택하는 거잖아요. 그럼 보시면 4개 중에 3개를 선택해요. 그러면 4개 중에 3개를 선택하는 거니까 4개 중에 하나 선택할 거고 또 3개 중에 하나 선택할 거고 나머지 2개 중에 하나 선택하겠죠. 그래서 1개, 1개, 2개, 3개를 선택했어요. 그 다음에 조합 문제를 풀 때는 여기가 3이잖아요. 그래서 3부터 2까지를 무조건 1까지 곱하시면 돼요. 무조건 3 곱하기 2 곱하기 1 이렇게 해서 약분하시면 되세요. 똑같은 건 당연히 1이죠. 그리고 똑같은 거 약분하세요. 1. 그럼 남아있는 건 위에 4만 남고 밑에 1이잖아요. 1은 쓸 필요가 없었는데 사실 1분의 4여서 답은 4가 됩니다. 그래서 20번의 답은 4가 되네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안 그럼 여기에 1, 2, 3, 4 이렇게 번호를 정하셔서 4개 중에 세 종류의 수학 과제를 선택하는 거니까 일일이 다 하나하나 하셔도 되세요. 3개 선택하는 거니까 1, 2, 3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고 1, 2, 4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고 1, 3, 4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고 2, 2, 3, 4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죠. 1, 2, 3, 1, 2, 4, 1, 3, 4, 2, 3, 4 더 이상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1개, 2개, 3개, 4개 네 가지가 있네요. 그래서 답은 4번이 똑같이 됩니다. 4번 보이시죠? 답은 4번이 됩니다. 이렇게 잘하셨습니다. 문제 푸느라 너무 고생하셨어요. 잘하셨어요.